이천십칠 년 구월 삼십일 번 빈칸 문제 갑니다. 자, 빈칸 위치가 마지막 부분이네. 그러니까 거의 양괄식 이룰 가능성이 내가 크다고 한 거 문제인데 그 대개 주제가 빈칸이 하나 있는 건 주제란 말이야. 근데 주제 위치가 맨 마지막이면 뒤 뒷받침하는 내용이 나올 수가 없겠지. 그래서 대부분 맨 뒤 이 부분에 있는데 다 그런 건 아니고. 자, 우리의 official job description이 job description 뭔지 모르겠지. description이 묘사란 말이야. job description 일 묘사? 뭐 말이 웃기지. 그러니까 뭐가 됐든지 간에 우리의 공식적인 직업 뭐 설명서가 뭐든지 간에 우리는 모두 part-time 알바 이거다. 알바는 우리는 씨이오다. 우리 자신의 삶에. 자, 우리 자신의 씨이오다. CEO 하면 딱 뭐가 떠올라? CEO 하면 결정권자. 또 자기가 일은 직접 안 하는데 일하도록 독려. 이건 안 떠올라? 그지? 독려가 결정권자나 아니면 장군이 전쟁 나면 씨이오가 일종의 장군인데 장군이 지가 맨 앞에서 칼 싸우고 이거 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는 게 더 효과적일 때가 있어. 높은 곳에 올라가서 쟤 절로 가, 쟤 절로 가, 쟤 절로 가 이런 거. 그지? 결정을 내리든가 아니면 우리 할 수 있다. 약간 만약에 쫄병이 야, 우리 한번 해보자 이거 하는 거랑 장군이 나가서 우리 반드시 이길 수 있다 이거 얘기하는 건 다르잖아, 느낌이. 독려가도 될 수 있고 장군이 뭔가를 결정권자가 발명을 한다. 뭐 이순신 장군 사례를 보면 그럴 수도 있고 분석한다. 이것도 될 것 같고 관찰한다. 높은 곳에서 관찰하고 이것도 될 것 같고 뭐 다 될 것 같네. 한번 가볼게. 우리 자신의 삶의 씨이오다. 우리는 열심히 일한다. 왜? 우리 자신을 urge하기 위해서. urge 몰랐지? 넘어가. To get up 일어나라고 그리고 일하라고. urge랑 같은 뜻이 여기서 뭐냐면 motivate야. 우리 자신을 촉구하기 위해서. 야, 해, 해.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재촉하기 위해서. 격려하기 위해서. 일어나라고. 우린 또한 노력한다. 사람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자, 난 요 문제 아까 한번 시뮬레이션 할 때 여기까지 해서 끝냈어. 끝내고 나서 마지막에 그냥 확인 사살 했는데 글을 어, 내가 누누이 얘기하던 게 이걸 다 읽지 마라 얘기하지. 다 완벽하게 해석될 필요가 없어. 근데 여기까지 해서 내가 형광펜 칠한 이유가 뭐야? urge랑 encourage랑 같은 단어가 두 번 반복해서 나왔지. 그러니까 키워드는 주제랑 연관 있는 키워드는 반복해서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똑같은 단어가 나온다? 그건 하수지. 그건 고일용이야. 중삼용이고. 단어가 바뀌어서 나오는 거야. 반복해서. 그러니까 우리 자신에게 격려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격려한다. 씨이오니까. 일하고 있는 뭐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for doing business 뭐 삐리 하고 있는 뭐 이거 하고 있는 우린 이것을 한다. 우리 personal life에서 또한 우리 개인적인 삶에서 또한 한다.
매우 젊은 나이에서 아이들은 어린 나이에서 try to persuade 다 나오잖아. work hard 대신에 try가 나온 거. 그지? work hard 대신에 try가 나온 거고 계속 바꿔 쓴 단어 찾는 거야. 이건 뭐 너무 간단해. 여기도 try가 쓰였고 to persuade 당연히 반복해서 나온 단어가 뭐야? work hard 열심히 노력한다는 건 없잖아, 여기. 그지? 근데 격려하는 거. 그들의 부모들을 격, 아, 설득하기 위해서. 이거는 격려나 이게 아닌데요? 그냥 아니라고 할게. 맞지? 왜 아니야? 우리가 이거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어? 이렇게 설득하고 격려할 수 있잖아. 설득하는 것도 격려가 될 수 있지. 만약에 야, 너 하지 마. 이거 못해. 넌 이거 할 수 없어. 이것도 경 설득인데 하지 말라고 설득? 이거 낙담시키는 거지. 어, 그러니까 부모들이 뭔가를 하라고 그들을 위해서. 아빠, 난 너무나 겁나서 이거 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야? 아빠, 나 겁- 너무나 겁나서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안 한다는 얘기지. 하지 않게 해달라는 얘기지. With varying degrees of success 뭐 이걸로 어른으로서 우리는 encourage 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두 번 반복해서 나왔지. 끝. 자, encourage랑 같은 단어. urge랑 persuade랑 motivate지. motivate가 뜻이 뭐야? 동기부여하다. 그지? 격려하다. 됐지? 마지막 확인 사살. induce 뜻이 뭐겠니? 대충 어, 유도하다, 야기하다란 말이야. 동기를 부여해서 유도하고 야기하고 권유하는 거야. 그 다음에 get A, B. 이거 해석에 내가 안 썼는데 너무 짧아서 기억나니? get A, B. B 자리에 안 보이구나 이거. B 자리에 to부정사나 ing 나면 뜻이 뭐냐면 have랑 거의 똑같아. A가 B 하게 하다. 알았지? A가 B 하게 하다. I got him to study. 난 그가 공부하게 했다. 우리는 노력한다. attempt가 try 대신에 또 쓰인 거. To get our kids. 우리 아이들이 clean하게 하기 위해 노력한다. 알았지? 그래서 다 뭐뭐하게 하는 거니까 뭐 하는 거야? 격려하고 동기부여하고 이제 권장하는 거지. 권유하는 거지. 그래서 당연히 이거지. 발명한다는 얘기 어디도 없고 분석한다는 얘기 없지. 관찰만 한다는 얘기 없어. 이건 가만히 그냥 있는 거잖아. 말하지 않고. 저지 판단한다? 없어. 그래서 답 이 번.